한국 낚시를 대상으로 한다고 하면 부시리 방어까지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대형 어창과 화장실, 요거는 필수로 달려 있어야죠. 네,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입니다. 이번에는 베이산업이라는 부스에 나와 있는데요. 베이산업은 소재가 좀 굉장히 특별한 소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HDP라는 소재를 사용하는데요. P에 대한 거는 저도 들어봤는데 폴리에틸렌이죠. 근데 HD 되게 고밀도, 단단한 고밀도의 그런 소재라고 하는데 한번 봐볼게요. HDPE 소재는 AF7이 필요가 없나 봐요. 원래 해상계류 할 때 보통 바닥에 따개비가 붙기 때문에 AF7을 하는데 그런 게 도장 수리가 불필요하다고 하고, FRP는 선체 수명이 15년인데 사실은 좀 더 긴 것 같지만 15년인데 요거 어선의 수명은 50년이라고 하고요. HDPE 어선은 100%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소재 자체가 리사이클링이 되기 때문에 재활용이 되죠. 그래서 폐선 비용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FRP 어선보다 경량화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안전성 향상으로 어민들의 생명 및 산재도 보호하고, 만들 때도 친환경이기 때문에 FRP 같은 경우는 유리섬유 가루가 날리는데 이거는 그런 것들이 없어서 환경에도 좋고 만드는 사람들한테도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HDPE 소재는 따개비, 해양 유기물이 부착되지 않은 이런 장점이 있는 보트인데, 제가 설명을 한번 쭉 들었었는데 일단 그냥 가장 궁극적으로 친환경에다가 단단하고 사람들한테 유해하지 않다, 이런 아주 가장 큰 장점이 있는 보트고, 보통 일반 PE 같은 경우는 압축해서 성형 틀에서 뽑아내는데 요거는 HDPE 요 판재 자체를 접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알루미늄 보트랑 제작 방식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요 앞에 나와 있는 보트는 로드스타 보트 이름을 좀 볼까요? 로드스타 RHB 600이라는 모델이고요. 스펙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튜브 소재도 하이팔론, 굉장히 좋은 거를 쓰시네요. 그다음 보트쇼 할인가로 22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콤비 보트입니다. 콤비 보트라서 어딘가 접안하거나 멀리 주행하거나 낚시하거나 모든 게 다 괜찮은 보트죠. 6m급 사이즈인데 역시 콤비 보트라서 내폭이랑 이런 거는 튜브 때문에 넓진 않아요.
넓진 않지만 굉장히 그래도 낚시하기에는 부드럽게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네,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네, 뒤쪽 부분은 요거 지금 재질 자체가 플라스틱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네요. 느낌 자체가. 그리고 유광이 이렇게 살짝 있어서 맨들맨들합니다. 저도 이거 소재에 대한 거는 좀 다소 생소한 거라서 독특하긴 하네요. 일단 요 뒤편에는 수납 공간이 존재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뒤편에 접이식 탁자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딸깍거려서 요 뒤편에서 채비를 하거나 음식을 먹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밑에는 연료통이 들어있네요. 보니까 저렇게 연료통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그냥 의자로 사용되는 거고, 조금 아쉽게도 어창은 존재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앞쪽에 혹시라도 어창이 있을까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좀 중요시하는 게 어창에 대한 건데, 요 앞부분도 어창은 아니고 여기도 어창은 아니겠죠? 요거는 사물함 개념이네요. 어창은 따로 없으니까 뭐 강제순환식으로 아이스박스를 활용해서 어창을 만드시거나 하면 되실 것 같고요. 예, 센터 콘솔 타입이죠. 콘솔이 가운데 있는, 그래서 왼쪽에 선장석, 그리고 top mount로 컨트롤 레버가 달려 있고요. 요 앞에 대시보드에는 자유롭게 그냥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지금 윈드 가드도 요거 말고 다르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옆면까지 가리는 윈드 가드를 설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나중에 옵션 상담할 때 그런 디테일한 거는 조금 같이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은 어차피 옵션이랑 이런 것들이 안 들어 있어서 기본 세트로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에 블루가 톤 조합되고 화이트까지 있어서 시원하고 바다에서 좀 잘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6m급이니까 엔진은 그래도 150마력 이상이 들어가 있겠죠? 머큐리 115마력으로도 이 크기의 보트를 운행을 할 수가 있나 봅니다.
알루미늄 보트의 장점 중에 한 개가 보트 크기가 커지더라도 엔진을 좀 가볍게 쓸 수가 있거든요. HDPE 소재도 엔진을 좀 가볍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콤비 보트라고 하면은 물저항이 좀 있기 때문에 엔진을 좀 마력수를 높게 다는 편인데 생각보다는 엔진 마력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PE 소재, HDPE 소재가 가격이 조금 다소 비싸더라도 엔진 쪽에서 가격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격은 합리적인 가격대로 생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접는 보트죠. 접는 보트가 국내에도 많이 들어왔었는데 요 가운데는 지금 FRP 이런 걸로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EZ280이라는 모델입니다. 2m 80. 사은품도 이렇게 증정하고 279만원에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세트 가격은 이렇게 되니까 한번 베이산업 쪽에 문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앞부분에 뭐 비바람, 물 이런 거 튀지 않게 바람막이처럼 이렇게 정면을 볼 수 있게 이런 장치들도 있네요. 네. 작게 접어 크게 즐긴다 해서 차에 싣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보트입니다. 콤비 보트인데 접으면 요 정도 사이즈로 지금 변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크게 크게 생성이 된 게 접으면 요 정도 사이즈로, SUV 같은데 뒷좌석까지 폴딩을 하면은 실을 수 있는 크기고요. 승용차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지금 저 로드스타 저것보다 훨씬 큰 보트거든요. RBB600이라는 모델이고요. 안에 내부 구성이 훨씬 잘 되어 있네요. 전장이 6m, 20피트 되는 모델이죠. 전폭은 2.5에다가 뭐 이렇게 쭉쭉쭉, 무게는 1톤 정도 됩니다. 6명이 탈 수 있고요. HDPE 소재 고밀도 폴리에틸렌입니다. 적정 마력이 100에서 150이라 이 크기에 비해서는 마력수가 좀 적어도 잘 달리는 것 같아요. 그 알루미늄 보트는 이런 유선형으로 된 요 라인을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HDPE 소재는 이런 식으로도 변형이 가능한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이거를 소재와 소재를 용접한, 용접이라고 해야 될지 뭐 잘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그렇게 용접한 이런 라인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재활용이 되니까 이렇게 재활용 된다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한번 올라가서 확인을 해 볼게요. 유덱 매트가 비싼데 유덱 매트가 요 양쪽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요 부분이 사실 사람들이 제일 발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에바 매트나 이런 걸로 하면 많이 해지거든요. 금방 해지는데 요걸 부착했기 때문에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 부분부터 한번 바라보면요. 요거는 캐스팅 난간이 이렇게 돼 있어서 뒷부분까지 활용할 수 있어서 내부 공간 활용하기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600m 크기인데 콤비보트 치고는 굉장히 요 뒷면과 앞면까지 넓은 느낌이고 내부 공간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흡사 느낌이 그냥 FRP 보트 위에 올라와 있는 느낌이네요. 요거는. 정말 요거는 레저 보트를 타깃으로 만들었다는 느낌이 강하고요. 네, 여기는 배터리 겸 뭐 수납 공간 이런 것들이 될 것 같고, 뒤쪽에 의자 하나, 그래서 양쪽에 사람 한 명씩 앉고 가운데도 앉을 수 있고요. 요거는 뭘까요? 기름통? 여기는 어창이 존재하네요. 그래도 국내에서는 그 어창과 현재 트렌드는 화장실, 요 두 가지는 그래도 거의 필수로 달려 있는데 콤비보트에서는 어창을 넣기가 쉽진 않긴 하거든요. 네, 요 앞쪽을 열어보면 그래도 요 앞에 단독으로 전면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으면 가족들, 아이들과 같이 낚시를 즐겼을 때 여성분들은 화장실 볼일 보기가 불편해서 물을 진짜 한 모금도 먹지 않는데 그런 불편한 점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뭐 하는 공간인지 모르겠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라인들이 구멍이 뚫려서 나와 있네요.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저게. 그리고 제가 지금 착각한 게 요게 콤비 튜브인 줄 알았거든요. 튜브가 아니에요. HDPE 소재로 튜브 형태로 이렇게 원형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튜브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HDPE 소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겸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여기 낚시할 때 걸터 앉아서 발을 편하게 놓고 낚시를 즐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선장석으로 들어오면요. 여기 또 가운데 윈드 가드가 되어 있고, 요 위쪽으로 그 어탐기나 여기 매립도 할 수 있네요. 크기 보면은 한 12인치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 12인치 하나, 센터보드에 이쪽에도 뭐 어탐기 9인치짜리 이렇게 한 개, 그리고 나머지 스위치 패널 여기 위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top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선장분들은 낚시하실 때 편하게 낚시가 가능하실 것 같고, 요거는 T-top 부분이 뒤가 길어서 뒤에 연장해서 그늘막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조금 더 하면은 아무래도 뒷사람까지 편하게 한여름에도 낚시를 즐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서치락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T-top에도 달 수 있으니까 옵션에 대한 거는 나중에 요 보트가 마음에 드시면 베이산업에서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담당자분이 오셔서 요거를 물어봤는데 지금 요 부분이 요 앞부분에도 이렇게 원형이 있고 뒷부분에도 저렇게 원형이 있잖아요. 요거를 견인 인양할 때 위쪽으로 뜰 때 저기다 고리를 걸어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용도로 쓰는 거네요. 그리고 잠시만요. 이거 어창, 요 부분이 어창인가? 아, 역시 담당자분과 같이 얘기를 하면서 요 모르는 제품은 설명을 해야 되는 게, 저는 아까 요 뒷부분 열었을 때 앞부분이 뚫려 있는 줄 알았는데 크게 이렇게 드니까 선장석 의자 뒷부분 여기에 굉장히 넓고 큰 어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낚시, 한국 낚시를 대상으로 한다고 하면 부시리 방어까지 넣을 수 있는 이렇게 대형 어창과 화장실, 요거는 필수로 달려 있어야죠. 콤비보트 형태면서 낚시하기 위한 그런 갖가지 장치들이 그래도 다 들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 화장실도 일단 단독 화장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가족들이랑 누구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네, 요 보트에 대해서 그리고 요 소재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면 베이산업 쪽으로 연락을 부탁드리고요. 지금 베이산업 쪽에서는 세 가지 모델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RBB 600이란 모델, 요거는 레저 피싱 보트입니다. 딱 올라가서 봐도 피싱을 위해서 태어난 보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창 부분 존재하고 화장실 존재하고 요 내부 동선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으면서 콤비 형태이기 때문에 파도를 가르면서 목적지까지 뚫고 가는 능력이 현저히 굉장히 좋을 겁니다. 디자인도 원형으로 해서 롤링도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진 것 같으니까 요거 관심 있으면 요것도 한번 봐보시고, EG280 335 모델 접이식 모델이 있고 RHB 600이라고 콤비 형태도 이렇게 한 개 존재하니까 예, 베이산업에서 요 제품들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멀미하는 선장 차보이였습니다.